이쁘게 묶어주네. 아유, 너무 귀엽다. 얘 사진 찍어줬어?
감사합니다. 잔 5개면 될까요?
아유.
이만큼 맛있어. 아이고, 많이 맛있었어.
예.
많이 맛있어?
윤설이 여기 어디야?
윤설이 많이 맛있어?
여기 어디야?
얘 저기 우리가 사진 인쇄하니까 너무 잘 나오는 거야.
윤설이. 예, 좀 식혀놨다가.
이거 잘 먹겠다. 우리가 이렇게 5,000원만 빨리 주고. 아우, 좋네.
감사합니다.
이따 좀 기다려. 좀 이따 너무 뜨거워.
이리 오세요.
아니, 여기 앉아서 먹어야 돼.
할머니.
응, 앉아.
아, 앉아서.
옳지. 앉아. 윤설이 앉아 해봐.
응. 또 어디 가려고?
왜?
아이고.
왜?
윤설이가 여기에서 먹어볼래?
그래, 윤설이 여기 앉아봐. 와, 예쁘네.
그거는 하나 줬나 봐.
빨간색.
아, 여기 있다. 여기 줬다.
아, 저, 오, 잘 먹네, 윤설이.
아이고, 윤설이가 잘 먹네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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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맛있어? 윤설이.
돈 갖고 넣어놓고. 아, 그러면 한,
어.
오, 떨어졌어?
어, 어.
안 떨어졌는데? 괜찮은데?
예.
어?
아빠?
어유 잘하네.
아빠? 오, 우와.
어이구, 아이고, 잘하네.
유!
윤설이 최고네.
반짝반짝 대봐, 반짝반짝. 한 집에 있지 단추. 애기 꽁. 오, 잘한다, 잘한다, 윤설이. 오.
아이고, 잘하네.
흔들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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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흔들.
아유,
어디로 그리 올라가려고?
윤설아! 우와.
우와, 저거 태워줄게. 저거 타자. 지금 혼자 어떻게?
뭐? 어떻게 할 거야?
아, 잠깐만, 저쪽.
뭔데? 윤설이 못 할 건데?
양.
찍어줘.
엄마가 타. 엄마.
윤설이 엄마 탈까?
윤설이 바이바이. 안녕, 안녕.
엄마 탈까? 엄마 탈까? 내려올 거야 또?
아, 엄마랑 같이 타. 아까 잘 타더라. 안녕.
우와.
어디 봐. 네가 뭐 고개를 좀 들어봐. 응, 그렇지.
안녕. 그래, 윤설아.
찍어줄게. 사진 찍어줄게.
할머니한테 윙크 해줘. 윙크. 내려올 거야? 어, 내려올 거래.
내려올 거래?
<laughs> 아까 많이 타서.
아까 열심히 잘 탔는데, 많이 탔는데.
엄마.
이거 탈 거야, 이제?
이거 누구 앉는 거 본다. 어. 장년도 같이 찍어.
윤설이,
찍으세요.
내려올 거야?
그래서.
엄마.
안녕.
할머니도 둘이 들어가서 찍으면 되겠다.
어? 네? 뭐라고? 미안해?
뭐야? 네네네네네.
윤설이 안녕.
아이고, 막 돌아다녀, 얘. 아무 데나 막 가.
어디 가?
요 뒤로 가니까 좋더라. 자기야, 혜림아, 요 뒤로 가.
아, 저로 가보자.
요 초가집 뒤로 들어가.
아, 예쁘다 해줘. 아, 예쁘다.
응.
어, 탄다고? 알았어. 다시 타.
차, 어이구.
우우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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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사랑해요. 해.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요 해봐. 앞으로 갈 거야?
사랑해요.
어? 또 내려? 야, 그만
아이, 뭘 조금만 가고 금방 내린대.
절로 가보자. 절로 가보자.
막 사람들 지나가면 다 안녕이래. 안녕.
어후. 근데 얼음이야, 얼음. 어, 얼음. 안녕. 윤설이 빠빠이 혼자 가봐. 자꾸 그 위험한 데로 가려고 그런다니까.
아유, 애들이 다.
자꾸 그 위험한 데로 가려고 그런다니까.
아유, 애들이 다.
이랬다가 저랬다가.
연애 할머니한테 하는.
안 간다.
야!
아니야.
그럼 일로 내려가자.
윤설아, 윤설아 할머니한테.
가자. 아니래.
아이고야.
할머니 너무 피곤하다, 이제 아까부터.
할아버지한테
얘가
아, 할머니 안아줄게.
내가 안 오면 어딜 데리고 가는 줄 아는 거야.
맞아. 그러니까, 응.
그러니까 아까 전에.
많이 움직이고.
응.
<laughs>
할머니랑.
뭐가 아니야.
할머니랑 체력이 비슷해.
뭐가 아니야. 뭐가 아니야.
이리 와봐.